모두 박근혜 대통령의 남동생이자 박정희 대통령의 유일한 아들인 박지만 씨를 알고 계실 겁니다. 박지만 회장의 근황이 밝혀져서 화제인데요. 박지만 씨는 한 많은 인생을 살아온 걸로 유명합니다. 어린 나이에 어머니 아버지를 전부 잃고 힘든 삶을 살아오다가 친구 이재수 씨도 갑작스럽게 잃게 됩니다. 심지어 누나 박근혜 대통령과 대통령이 되면서 사이가 멀어지게 되는데요. 박지만 씨는 삶이 외로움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랬던 박지만 씨가 박근혜 대통령과 사 년 만에 얼굴을 보았을 때는 눈물을 흘리면서 반겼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는 박근혜 대통령과 꾸준히 연락하면서 최근에도 밥도 먹고 통화도 자주 하는 우애 있는 남매로 지낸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박지만 회장은 아내 서양희 변호사와 무려 네 명의 아들을 낳았는데 과연 애국자라 부를만 합니다. 요즘 출산율이 영 점 칠팔 퍼센트인데 한 명도 잘 낳지 않는데 네 명이나 낳았으니 말입니다. 특히 박근혜 대통령이 박지만의 아들을 정말 좋아하여 자신의 아들처럼 아꼈다고 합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아이를 보러 뛰어가고 옷을 직접 골라 선물하기도 하면서 아들이 없던 박근혜 대통령에게 조카가 특별한 의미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최근은 노태우 대통령의 아들 노재헌, 김영삼 대통령의 아들 심현철, 김대중 대통령의 아들 김홍업 등 전직 대통령 아들들끼리 모여서 자주 만남을 가진다고 합니다. 외로워하던 박정, 박지만이 누나 박근혜 대통령과도 만남을 가지고 전화도 하고 좋은 아내와 아들도 네 명이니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생겨 박정희 대통령도 하늘에서 기뻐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